요즘 사는 게 힘들다고 그래요. 어, 근데 제가 살아오면서 어, 세상에서 힘들지 않다고 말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매년 힘들고 매번 힘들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즘도, 요즘 또 사람들이 많이 힘들다고 그래요. 성도들이 힘들면 교회도 힘듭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모이면 다 교회들이 힘들다고 그럽니다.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교회들이 많이 힘들다 어, 걱정들을 하죠. 우리 교회도 예외는 아니죠. 그런데 힘든 시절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아, 역사적으로 보면은요, 교회는 항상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면 아, 믿음이 더 순결해지고 더 견고해지고 또 다른 부흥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 힘든 시기를 통해서 참과 거짓이 나뉘어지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은 사람들은 더 순결해집니다. 견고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다른 부흥의 때를 허락하시죠. 우리가 교회의 걱정을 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걱정을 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과정 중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영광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나를 사용하셨다. 그것이 우리의 이제 영광인 거죠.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겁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영광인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셔요. 그것을 우리가 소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시죠. 그것을 이제 사명이라고 그럽니다. 부르시고 일을 맡기시는 거죠. 소명과 사명이 같이 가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거거든요. 각각의 부름의 모양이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름을 깨닫는 사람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께 헌신하고 사는 거죠. 그러나 그 부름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이제 헌신하지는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복음서 전체를 보더라도 이 갈릴리 어부들을 부르시는 서사를 자세히 기록해 두셨어요. 다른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은 뭐 세리 마태를 부르는 장면 잠깐 기록돼 있고 구체적으로 자세히 기록을 안 해뒀어요. 근데 이 갈릴리의 어부들을 부르는 장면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들을 부르는 장면 속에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부르심의 과정, 그리고 부르심의 이유, 그리고 그 부르심에 대한 반응들이 잘 기록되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 이렇게 됐어요. 예수께서 보셨다고 그랬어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보셨다고 되어 있죠. 십구 절에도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보셨다 이렇게 됐어요. 이 보다라는 단어는 우연히 힐끔 보다 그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주목하여 면밀히 관찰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 속까지, 속까지 꿰뚫어 보다 그런 말이에요. 자세히 주목하여 보고 그 속을 꿰뚫어 보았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자세히 보시고 고르고 골라서 부르셨다, 이제 그런 의미예요. 요한복음에 의하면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안드레는 요한의 제자였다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고 베드로를 소개했어요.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이였죠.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부르시는데 밤새 기도하셔요. 밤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제자들 중에 열두 명을 따로 불러서 사도로 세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제자를 부르는 걸로 우리가 기억하지만 누가복음에 의하면 사도로 세우셨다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 주변에 여러 제자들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면밀히 관찰하여 들여다보시고 밤새 기도하신 뒤에 열두 명을 따로 세워서 사도로 세우셨다, 이제 이런 의미죠. 바울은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요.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셨다는 거예요. 선택하시고 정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제 사도로 하나님이 선택하고 정하셨다는 거죠. 선택의 때가 있고 부르심의 때가 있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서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어요. 언제 불렀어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이 젊은 나이가 되었을 때 그때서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정하신 때가 있고 부르신 때가 다른 거죠. 비록 하나님이 정하셨지만 면밀히 관찰하시고 음, 때가 됐다 싶으면 그때 이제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그럼 구원의 자리로는요, 어느 누구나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유를 보면 한 임금이 잔치를 벌렸어요. 초대장을 보내고 오라고 그랬는데 당일날이 되어서 사람들이 아, 나는 소 샀으니까 택시 타러 간다, 나는 장가 갔다, 나는 밭을 샀다고 다 안 오잖아요. 그랬더니 자기 종들을 보내서 내 거리로 나가서 닥치는 대로 다 데리고 와라. 뭐 병든 자든 가난한 자든 상관없이 닥치는 대로 다 데리고 와라. 모든 사람을 구원의 자리로 초청하는 거죠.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을 직분자로 부르는 것은 아니죠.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구원의 자리로는 다 초청했는데 그 다음에 사역의 자리는 각자가 다 다르더라 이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보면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며칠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쭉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부르심이 다 다르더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면밀히 보시고 각자에 맞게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심이 다 다른 거죠. 그러나 부르심은 분명히 존재해야 돼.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부르심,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게 이제 우리가 소명의식이라고 그러죠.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저는 목사로 부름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또는 교사와 어, 각각의 직분에 맞는 직분자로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그냥 부르신 게 아니고 어떻게 부르셨어요? 면밀히 관찰해 보시고 음, 너는 이거다 하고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는 영광인 거예요. 야, 하나님이 나를 꿰뚫어 보시고 꿰뚫어 보시고 나를 부르신 거거든요. 어, 나는 아직 부족한데 모자람이 많은데도 주님은 나를 꿰뚫어 보시고 너는 목사, 너는 장로, 너는 권사, 너는 집사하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영광이죠. 오늘날 좀 가만 보면 안타까운 것이 이 소명의식이 점점 옅어져 가고 없어져 가는 것 같아요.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목회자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다. 이 소명의식이 점점 없어져요. 일종의 직업인처럼 돼가는 것 같아요. 이 목회가 직업처럼 돼요. 일반 직장인들하고 뭐 그냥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아침에 출근해서 오후에 퇴근하고.
그 한때 그런 것도 있었어요. 부교역자들이 노조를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고생했으면 노조 만들 생각을 했, 했을까 보냐 싶지만 그렇다고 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법원에서 어, 그건 옳지 않다 그래가지고 인정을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교회 법정이 아니라 그걸 막 세상 법정까지 갖고 간 거예요. 노조로 인정해 주라고. 근데 법정에서 인정을 안 했어요. 일반 노동자로 취급을 하지 않은 거죠. 성직자니까. 그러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일반 직업. 하나님이 나를 불러 세우셨다 이런 의식이 없어지는 거죠. 그 성도들도 그 소명의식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가 아니고 어, 내가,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음, 그, 잘 모르는 사람은 표현을 그렇게 해요. 어, 이번에 장로 땄다며, 장로를 땄다고 그러죠. 어, 장로 땄다며. 그러니까 네가 뭔가 해가지고 그걸 따낸 거 아니냐. 자기 명예직, 자기 자랑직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이, 이게 점점 없어져가는. 그럼 하나님이 나를 면밀히 보시고 부르신 거예요. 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려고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로 하여금 다 사람 낚는 어부 되는가? 이건 이제 상징적인 대비죠. 바닷가에서 고기 잡던 사람들을 이제는 사람 잡는 사람 되게 해주겠다. 이, 이걸 상징적으로 대비해 놓은 거거든요. 고기 잡는 어부는 생계를 위하여 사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네 고기 잡았지 그동안. 그 먹고 사는데 치중하고 살았지. 어? 먹고 사는 것이 너의 삶의 이유 목적이었지. 남들보다 더 잘 벌고 남들보다 더 좋은 집에서 남들보다 풍족하게 사는 게 그게 네 삶의 이유와 목적이었지. 그러나 이제는 사람 잡는 어부, 뭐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으로 너를 바꿔주겠다 그런 말이죠. 생계를 위하여 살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도록 부르신 거죠. 그게 주님의 부름이에요. 꼭 직업이 바뀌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이 제자들은 어, 고기 잡던 그 직업에서 주의 복음을 위한 삶으로 이제 바뀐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직업이 바뀌지 않는다 할지라도 똑같이 일한다 할지라도 그 삶의 이유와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붕어빵을 팔았어요. 그동안에 붕어빵 팔면서 어떻게든 돈 좀 많이 벌어야지. 어떻게 돈 많이 벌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게 내가 붕어빵 파는 이유가, 이유였어요. 그러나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면 그 붕어빵을 왜 팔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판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헌신하기 위해서 나는 일을 한다. 일하는 이유와 목적이 바뀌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부르심의 이유죠. 너 그동안 고기 잡고 살았지? 너 이제 먹고 사는 것 위해 살았지? 이제 너 하나님 나라 위해 살아라 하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죠. 하나님이 부르신 거룩한 직분인 거죠. 그런데 간혹 보면 이 거룩한 직분을 자기 영광 위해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위에 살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을 자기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 내가 누군 줄 알아? 막 그러면서 내가 누군 줄 알아? 자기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거죠. 그렇게 주님의 부름이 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다. 십팔 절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다. 여기서 말하는 그물은 모든 종류의 그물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모든 생계의 수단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나는 이제는 이 고기 잡는 걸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살겠다. 구약적으로 말하면 레위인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생계 수단을 갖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다. 이제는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삼겠다 하는 거죠. 우리가 일을 해요. 세상 가운데 일을 하잖아요. 이 일이 나, 나를 먹고 살려주는 내 직업이야. 이 일이 나를 먹여주는 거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을 책임지신다. 주님이 나의 기업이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은 오직 하나님이다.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물을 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거 아니고 오늘날 우리가 아무 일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일을 하지만 이 일이, 이 직업이 나를 먹여 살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먹여 살리는 거다. 나의 기업은 하나님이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아버지와 품꾼들을 버려뒀다 이렇게 돼 있죠. 부모하고 절교하는 불효자가 되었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나중에 베드로도 보면 자기 가족들을 돌보잖아요. 장모가 그 병들고 그러면 예수님 모시고 가서 고치고 그러잖아요. 그 부모를 버려뒀다는 것은 부모와 절교했다, 단절했다 그런 말이 아니고 부모의 영향력에서 벗어났다 그런 말이에요. 부모의 통치권 아래, 자녀는 부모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부모의 통치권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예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간다 그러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부모의 명령에 순종하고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사는 사람이 되었다. 그런 의미죠. 우리가 부름의 모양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서로 부름의 모양이 다 다르죠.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들이.
우리는, 우리 모두는 주님의 제자들. 우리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산다. 이것이 예수님이 지어낸 복음이죠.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죠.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직접 통치의 때가 왔다, 그런 의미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그 부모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 된 거죠. 그러면 가정에서 부모에게 순종 안 하는 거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통치 방법을 따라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사람이 됐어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 부르셨어요. 먹고 사는 거 중요하죠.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고 원하는 것들을 이루고 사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금방 갑니다. 여러분의 삶을 뒤돌아봐도 그렇잖아요. 아이고, 어쩌다 내가 이 나이가 되었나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잖아요. 삶 금방 갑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도 금방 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에 똑같이 붕어빵을 굽고 살았어도 한 사람은 자기의 목구멍을 위하여 붕어빵을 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붕어빵을 굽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전히 내 고집, 내 생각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제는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서 주님이 다스리시는 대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대로 그렇게 순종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